쿠키런 킹덤을 하면서 최근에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을 수도 있는, 또는 귀찮아서 안 하고 있을 수도 있는 아주 간단한 하지만 꼭 해야 되는 컨텐츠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저처럼 이렇게 왕국을 안 꾸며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하지만 이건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스펙업을 하는데 이거를 안 했다? 큰일 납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하지만 또 중요한 이거 <laughs> 같은 말 세 번째 하는 중인데요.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미 이걸 하고 계셨다면 잘하고 계셨네요. 네, 이번에 혼돈의 케이크 타워가 업데이트가 됐죠. 이 컨텐츠가 저도 그렇게 중요한가를 몰랐어요. 사실 몰랐는데 여기에 새로운 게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세요. 자, 우리가 이 혼돈의 탑을 하면서, 혼돈의 케이크 타워를 하면서 뭘 봤죠? 최초 보상으로 이걸 봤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 랜드마크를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랜드마크가 전 사소한 건 줄 알았어요. 사소한 건 줄 알았는데요. 요거거든요. 예, 이 랜드마크, 뭐 다른 데코도 있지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알파에서 오메가인데요. 체력 오 퍼센트. 이게 <laughs> 정말 높은 수치죠. 알 사람들은 다 압니다. 이거 왜 높냐? 이게 왜 중요하냐? 요즘에, 요즘같이 이제 극딜 메타인, 그러니까 딜러가 워낙 많잖아요. 블랙 레이즌맛 쿠키도 엄청 세고, 뭐 호몬드 덱도 있고, 뭐 나오는 어떤 캐릭터마다 대부분 딜러란 말이에요.
내가 없어도 다들 잘 해내고 있겠지?
방어형인 딸기 크레페맛 쿠키도 공격력 계수가 엄청 높습니다. 이렇게 극딜 조합인데 새로운 랜드마크가 뭐 체력을 올려줘? 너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꼭 얻어야 되는데요. 제가 이게 보니까 한 육십 층 정도 가면 이게 만들어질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 제가 이제 삼십사 층인가 삼십오 층인데 요 정도 남았습니다. 네, 이거부터 빨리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중요해가지고 일단은 올라가 볼까요? 네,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높, 높지가 않더라고요. 음, 요것만 잘 맞추면 돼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엄청 쉬워요.
정찰 시간이야. 가자, 깡.
지금까지는. 가보죠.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물러설 수 없어요. 각오해라, 애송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뭐야, 뭐 이렇게 엉켜. 속박이 엄청 많네.
설 수 없어요. 무럭무럭 자라라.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부상자는 이쪽으로. 정찰 시간이야. 가자, 까마귀들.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무럭무럭 자라라.
각오해라, 애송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다행이에요.
오, 이거 좀 많이 줬다. 얘는 열다섯 개나 줬네요. 그래도 아직 멀었습니다. 예.
숨어도 소용없어. 해낼 줄 알았어요.
아, 그리고 제가 이거는 또 비교를 해봤는데 이렇게 오다 보면 이렇게 고르잖아요. 근데 뭐, 어, 이렇게 그냥 덱이 다른 경우가 있고, 그리고 보다 보면은, 어, 상자를 여는 구간들이 있어요. 이렇게 상자를 여는 구간들이 있는데, 어, 상자 여는 거는 여러분들이 빨리 좀 올라가야 된다 싶으면은 절대 웬만하면은 이거를 나중에 까세요. 나중에 이제 열쇠가, 어, 충분하고 내가 랜드마크도 만들었고 이랬을 때 이제 상자를 까는 거지, 급하게 깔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본인이 필요한 거를 상자를 까는 게 맞는 것 같고, 어, 상자는 탑을 올라가는, 어, 원래 육이 들잖아요, 탑이 올라갈 때. 근데 상자는 열두 개 드니까 참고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당연한 거긴 한데, 예, 당연한 소리입니다. 네. 자, 또 선택의 기로인데요. 어, 이게 좀 끌리긴 하는데, 어, 어, 이거는, <laughs> 어, 고민 많이 된다. 어, 뭐야. 아, 상자가 더 드네. 얘는 세 개가 드네요, 무려. 근데 사실 구성이 이거 열여덟 개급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이거, 물론 다이아가 있지만 나중에 어차피 다 열 거라서, 일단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열쇠가 부족해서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있는데, 어, 시간이 되는 대로 이게 최대로 차기 전에 계속해서 돌려주면 금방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금방 올라갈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꼭 이거 열쇠 저처럼 이게 빨리빨리 제때제때 안 해서 열쇠 썩히지 마시고요. 제때제때 어, 하셔서 최대한 많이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체력 오 퍼센트가 얼마나 큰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십오만이 바뀌진 않을 테니까 칠육이이죠. 칠육이인데요. 여기서 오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칠육이이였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칠육이이였죠.
애송이들 그렇게 부드러워서야 되겠어?
칠육이이. 어? 이거의 열 배죠. 보세요. 전 영 점 오 퍼센트 올렸죠. 하지만 오 퍼센트가 오릅니다. 그러면은 십팔이 올랐는데 열 배니까 백팔십이 오릅니다. 와우. 그러면 쿠키가 우리가, 우리 쿠키가 이제 많잖아요. 쿠키가 많은데, 어, 다섯 개가 이제 덱에 들어간다. 그럼 얼만가요? 그렇죠. 예, 육백 가까이가 오릅니다. 그죠? 육백이네요. 육백 가까이가 아니라 육백이 오르죠. 얼마 안 오르네요. 자, 그럼 마카를 이용해서, 어, 뭐야? 아, 또 이렇게 역시 층을 올라가면 이걸 주죠. 전 이것도 엄청 추천드려요, 솔직히. 예. 이 패키지도 더 올라가 볼까요? 이거를 열고, 아, 그래도 못 올라가네. 저 그냥 이거 고르겠습니다. 최단으로 빨리 올라가려면 열쇠가 덜 드는 걸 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지금 몇 개 있죠? 구백칠십칠, 구백칠십 개 있네요. 오, 많이 왔는데 육십 층까지 안 가도 되겠어요. 예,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이걸 빨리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버그가 있어요. 예, tooltip 버그인데요. 어, 뭐야? 어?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하지만 예, 이거 언제 고치나요? 이거 언제 고쳐요? 저만 걸려있나요, 이 버그? 예, 이거 <laughs> 좀 고쳐주세요, 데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보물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무공비급 너무 안 나와. 지금 제가 하나만 더 있으면 될 거예요, 아마. 보여드릴게요. 아, 두 개네요. <laughs> 아, 한참 멀었잖아. 아이고. 아이고. 하나 추가해서. 아이고. 재미지구만. 음, 재미죠. 그리고 이제 아레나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고민인 게, 하, 요거 라떼 맛을, 라떼 맛을 키울까 고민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고민이 많이 돼. 사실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예능을 하다 보니까 이게 성장이 좀 안 된 거지, 작정하고 했으면 지금 육십 레벨짜리가 한 다섯 개는 있었을 거예요.
내 마법은 예술이기도 하고 마법이기도 하지.
예, 하나, 둘, 셋. 요거에다 쓰고, 어, 또 뭐 했었죠? 예, 그렇죠. 얘랑, 얘랑, 그리고 <laughs> 마들렌 어딨어? 어, 얘랑 여기저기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된 거지. 육십 레벨이 한 세 개는 있어서 더 있었을 텐데 아쉽긴 하죠. 여기 이것도 남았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뭐 나오는 게 없. 야, 나왔다. 야, 나왔다. 큰 거 온다. 자, 뭐 나오니? 이거 뭐가 나올라나? 아, 퓨바 나오면 레전드. 자, 퓨바 나오면 레전드죠. 얍! 아, 한 번 더. 역시 그럴 리가 없습니다. 폐수추리 한번 가볼까요? 가자! 아, 어, 아픈데 다시 한번. 나이스! 에픽 몇 갠가요? 에픽 몇 갠가요? 하나네요? 하나네요. 아! 진짜 하나네요. 오늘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간단하지만 혹시나 안 하고 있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안 하고 있었어요. 어, 당장에 저도 이거를 이거 왜 하는 거야? 아, 굳이 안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랜드마크 체력 오 퍼센트 맥시멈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랜드마크, 예? 이거 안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놓치시면 안 돼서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꼭 여러분들도 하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보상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여기서 컷!